라오허가 끝내 용이 되지 못한 이유. 여러분, 라오허는 굴에 숨어 지내다 어느 날 갑자기 천지가 개벽하는 소리와 진동을 느꼈고 너무 놀라 무슨 일인가 하여 두려움에 떨면서 굴 밖으로 목만 빼내어 밖을 봅니다. 그곳에는 흑룡과 완달의 싸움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흰산 근처에 굴 속에 숨어 살던 라오허, 그의 일대기를 뇌피셜 스토리뷰로 만들어봤습니다. 시작합니다. 큰 뱀이라 불렸습니다. 강에서 태어났고 그곳에서 자랐습니다. 지켜주는 부모와 형제들의 힘을 빌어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강에는 수많은 강자들이 있었고 두려웠고 공포스러웠으며 모두가 그를 먹잇감으로 여기는 듯 했습니다. 두려운 상대가 나타나면 그가 얼마나 강한지, 어떻게 피하고 숨어야 하는지 감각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 감각만큼은 타고났고 그것이 여즉 라오허를 살아있게 했습니다. 물과 가까이 할 때 힘을 낼 수 있었고 그 작은 힘과 위험에 대한 예민한 감각으로 생존해왔습니다. 하지만 강에는 수많은 강자들이 있었습니다. 괴수 거북이, 요괴 독장어 등 그들을 이겨낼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을 피해 거처를 옮기게 됩니다. 강에만 강자들이 있는 것은 아니었고 결국 쫓기고 쫓겨 흰산 근처의 굴에 숨어 살게 됩니다. 굴 속에 숨어 살며 두려움에 하루하루를 버티던 어느 날 천지가 개벽하는 진동과 소리가 들립니다. 이 굴속도 더 이상 있을 곳이 못 되나 봅니다. 머리만 밖으로 내어 또 어떤 존재의 위협인지 감지하려는 순간 눈에 보이는 것은 거대한 용, 용들의 왕, 흑룡강의 신 흑룡 드룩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봐왔던 강 주변의 강자들과는 차원이 다른 존재, 현재 가장 강한 존재인 흰산의 주인도 감당할 수 없을 거라 여겨졌던 흑룡. 부름받지 않은 용이었지만 부름받기만 한다면 일순간에 부름을 종식시킬 거라 여겨졌고 그 옛날 전설적인 흰산의 주인 불함과 대등할지도 모른다 불리었던 흑룡 드룩입니다. 헌데 그와 싸우고 있는 것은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는 젊은 백호였습니다. 드룩의 강함과 위엄은 익히 들어 알고 있었으나 그와 상대하는 젊은 백호는 이름도 알지 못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렇게 그 젊은 백호가 흑룡의 제물이 되는 줄 알았으나 그 백호는 자연의 힘과 술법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단순 완력으로 흑룡을 때려잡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라오허 자신이 혹시나 용이 되어 정점에 닿는다 하여도 미치지 못할 존재가 흑룡이었습니다. 그런 흑룡을 저 젊은 백호가 제압한 것입니다. 백호 완달, 그의 몸은 흑룡의 발톱을 이겨냈고 그의 주먹은 강철보다 단단한 흑룡의 비늘을 파괴했으며 그의 발은 땅을 부술 만한 힘을 가졌습니다. 그날의 승자 완달, 그는 라오허의 심장에 각인되었고 라오허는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내가 용이 된다 해도 대적할 수 없는 존재다. 하지만 사풍주의 기운으로 인해 라오허도 영물로 발돋움합니다. 그는 완달이 통치하는 흰산의 영역을 떠나 다시 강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만난 강 주변의 강자들은 영물이 된 라오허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는 각성했으며 기를 다루는 데 눈을 떴고 그의 힘은 믿을 수 없이 증폭되었습니다. 주변의 크고 작은 강에 이제 그의 상대가 없을 무렵 자신을 다시 태어나게 해준 사풍주, 흑룡이 없는 지금 사풍주를 마주하게 된다면 사풍주가 라오허를 주인으로 받아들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사풍주의 전 주인인 흑룡의 모습을 하려 합니다. 강 속의 쇳가루를 흡착해 모습을 변형시키고 끝없이 수련했으며 흑룡에게서 사풍주를 빼앗은 흰산의 일족과 가까이하며 기회를 엿봅니다. 오로지 강해지고 싶었습니다. 오로지 용이 되고 싶었습니다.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강해지기만 한다면 모든 것이 가능하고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사풍주만 손에 넣는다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완달에게만큼은 대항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사풍주를 손에 넣어 용이 된다 해도 넘어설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인내했고 몰래 힘을 키웠으며 치욕을 견디며 천년을 기다렸고 드디어 그가 소멸했습니다. 이제 완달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제 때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라오허는 목적이 없었습니다. 태초의 여신 아부카허허는 곤륜에게는 악마 봉인의 과업을 주며 봉인의 힘을 주었고 흰산에는 악마를 제압하는 과업을 위해 흰산의 힘을 그들에게 부여했습니다. 라오허에게는 과업도 없었고 그가 힘을 사용해 이루고자 하는 사명이나 만들고자 하는 세상도 없었습니다. 그는 그저 용이 되어 천년의 치욕을 갚아주겠다는 복수심, 힘으로 모두를 지배하겠다는 단순한 생각, 단지 그것뿐이었습니다. 그런 생각은 인간들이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라오허가 얻고자 한 힘은 곤륜이나 흰산의 힘 같은 의미 있는 목적을 이루기 위한 힘이 아니었습니다. 태초의 여신은 모든 힘에는 책임을 부여했으며 의미 없이 사용되는 막대한 힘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마지막까지 여신은 라오허에게 막대한 힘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가 가진 그릇과 그가 이룰 사명의 크기에는 지금의 힘이면 충분하다 여겼습니다. 하지만 라오허, 그는 더 높은 위치를 원했고 결국 자신의 위치를 자각하지 못해 죽게 됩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뷰와 분석은 계속됩니다. 채널 호형팬.